자, 대쉬 레벨 삼이고요. 순수 전사 기술 써볼게요. 데미지 얼마지? 이 정도면 많이 나는 거죠? 많이 나는 거 아니야? 지금 소림님 무장 상태를 봤을 때 꽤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지금 무장 상태가, 아, 예, 아직, 아직 방종 안 했어요. 에이씨 몇이에요? 와, 에이씨 마이너스 구십칠인데 십만 들어갔어? 많이 들어간 거 아니야? 이게 뒤에 중첩이 있으면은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간대요. 에이씨 몇? 마이너스 백사. 그래도 많이 들어가네. 이게 뒤에 중첩이 있으면은 더 들어간대, 데미지. 근데 야배에서는 원래 대, 대쉬가 다, 다섯 칸이라고 들었는데 야배에서는 한 칸밖에 데미지가 안 나는 건가? 원래 한 칸인가 데미지가? 광산에서 쏘, 쏘라고? 자, 광산 가볼게요. 이 대쉬 이펙트가 돌진하고 이펙트가 똑같아요. 광산 채굴 말씀하시는 건가? 채굴하는 곳 왔고요. 다, 다섯 칸이 어디 있지? 다섯 칸이 없는데 그냥 여기서 써볼까? 아, 그래도 한 칸이네 이게. 아, 이게 다섯 칸이 아니라 자기 앞에 한 명만 들어가고 뒤에 이렇게 몹이나 사람이 있으면은 몹, 몹이나 사람 한 명당 중첩 데미지가 들어가네. 중첩이 되는데 지금은 십만이고 이만이니까. 그쵸? 아까 사람 한 명일 때는 이만 들어가고 아까 뒤에 사람 다섯 명일 때는 십만 들어갔으니까, 아, 박히는 건 한 칸이구나. 어, 그렇군요. 자, 그리고 데빌전사 바뀐 게, 어, 매드소울 쓰고 바로 크래셔가 나갑니다. 왜 크래셔 안 나가냐? 실패한 거야 지금 방금? 아, 돌진처럼 이동하는 게 다섯 칸이구나. 자, 매드소울 진 기다려볼게요. 원래는 매드소울 진 쓰고 바로 크래셔가 안 나가, 안 나가거든요. 근데 이제 데빌전사만 이렇게 바뀌었어요.
네, 이렇게 바로 나가죠. 그래서 데빌, 데빌 전사는 수상한 보석값이 안 들어요. 데빌, 데빌 전사 보면은 대시는 그 기술 스킬 북이 너무 비싸서 솔직히 이거 안 배워도 사냥 잘하거든요. 이 위라 같은 경우에는 사놨, 사놨다가 팔면 되는 거고, 생암목도 구입했다가 팔면 되는 거라서 초보자, 초보자분들이 하시기에는 데빌 전사가 참 좋은 것 같아요. 대시 레벨 삼이에요. 레벨 삼입니다. 데미지 표시를 켜보세요. 그럼 데미지 표시? 다 켜져 있는 거 아닌가? 켜져 있는 것 같은데? 자, 여기까지.